Good. 얘가 어지러워. 어머, 진짜 더러워. 어머, 진짜 더러워라. 날씨가 진짜 좋다.
내 얼굴이 부어가지고.
수박 냄새가 나요. 수박 냄새가 나요. 근데 일단 자리부터 잡는 게 어떨까요?
수박이요? 그럽시다.
우리의 조식. 미쳤다. 하늘 예쁨. <laughs> 저희는 환전을 하나도 안 해와가지고 여기 와서 환전하러 왔어요.
맞아.
5만 원권은 좀 우대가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달러, 100달러로 받거나 5만 원으로 받거나 똑같대요, 얘가.
은행 환전 수수료 때문에 괜찮은 거야.
요 파란 간판이 좀 더 돈을 환율을 우대해주는 그런 데래요.
수수료가 19,000원 정도?
땀이 나고 더워. 벌써 쩔어버린 우리 둘. 근데 여기 옷가게 괜찮아요, 여러분. 뭔진 모르겠지만 예쁜 거 봤어. 바로 얘네.
Okay, Samana, Samduge, okay. Activity yogi, we have.
제 친구가 잘해주신다 해서 왔는데.
Oh, hello.
You're handsome. You too.
You handsome?
Yeah.
Yeah.
This is the first time I hear someone tell me I'm handsome.
Really? Really?
Many, many times people say, oh, you are not handsome.
Oh, no.
Why?
I don't know why.
<laughs> 37.
Seriously?
One day boyfriend. One day couple.
어?
One day.
Okay.
Only one day.
You are my boyfriend.
Yeah, tomorrow I'm your boyfriend, okay?
Okay.
So you tomorrow my girlfriend.
Yeah.
Okay?
Yeah.
All right?
Okay.
Okay. So I'm Malaysian.
Yeah.
Your name is Sophia.
Sophia?
Sophia.
Okay. 난 소피아야.
소피아래.
So remember Sophia, okay?
소피아.
You want a Malaysian name?
I don't have.
You don't want? You don't have, but you want?
Yeah.
Sophia. Oh, City, City.
City?
City? Hey, city.
Are really? Thank you.
오.
So now, touching. Ah, contract.
빵. 오케이. 갔다 오자. 갔다 오자.
<laughs> 재밌다.
동혁이가 저 생일 선물로 여행용품을 사줬거든요. 그것은 바로 aqua shoes와 반딧불이 체험에 필요한 벌망 모자입니다. 짜잔, 유단 것까지 두 개를 사줬습니다. 동혁아, 고마워.
이게 뭐야?
짜라라.
<laughs> 원터치잖아.
아, 뭐야.
똑같은데?
아, 제일 싫은 모자 걸렸어. 써볼게요.
근데 지금 벌망모자 안 써야 돼. 지금 쓰면 안 돼.
약간 이런 거. 이거 괜찮은데? 여러분, 영수증 받으면 다시 들고 다녀야 돼요. <laughs> 저희 놓고 왔어요. 영수증입니다. 이걸 꼭 챙겨 다니십시오.
네, sayang, kau kacau saya, sayang.
아, yeah, Korea.
Hi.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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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FF?
No, we are friends.
No. Best friend forever?
아, yeah.
Yeah.
Ah, I see.
10-year friend. 아니, 여기는 flirting 하는 곳인가 봐요.
다 남자친구, 여자친구야.
이거 감사합니다.
Flirting해.
자, 밴디 좋죠? 와! 저기 거꾸로 마운틴 아일랜드. 배 한 번 타고 머리가 다 떡이 졌답니다.
물고기 있어?
한 무리밖에 없어. 그러다 떨군다 너. 저희 옷을 갈아입었는데 비키니 입은 사람이 저희밖에 없어요.
Because you sweet.
<laughs> You're sweet too. 뭔가 스노클링 하러 갔다 올게요.
예!
예!
You go to Sapi tomorrow.
Yeah.
Huh?
I'm so sad. 이게 뭐가 있대?
산지에 일단은 물이 깊고 물고기가 많이 없대. 그래서 스노클링 하기는 좀 어렵대. 그리고 라면이 있대.
라면. 근데 라면은 물놀이 하고 먹어야 맛있잖아.
그렇지.
시티라는 이름이요. Beautiful girl 이름이래요.
그래서 시티라는 이름을 나한테 지어준 거잖아.
얘가 비둘기 새끼야.
아, 진짜?
뻥이지. 와, 와, 미쳤다, 나. 이두. 저희는 지금 아까 우연히 만난 한국분과 함께 밥 먹고 sunset 보러 갑니다.
빰, 빰, 빠라바라밤, 빠라밤, 빠라밤.
유튜브 같은 거 해요 혹시?
네.
어, 진짜로?
이 친구 여기
네.
나 그냥 물어본 건데.
여기.
와.
이거 잠깐 오는 거 같네.
비가 오지롱. 우와. 헉, 맛있겠다. 우와, 맛있겠다. 와, thank you, thank you.
은비야, 너도 주먹이라도 좀 대볼래?
사람은 셋인데.
하나, 둘, 셋.
너 찍어줘?
아니?
와, 진짜 욕심쟁이 같다.
너 욕심쟁이 같아, 은비야.
그러니까.
난 욕심쟁이지롱.
되게 이상해.
싸다.
근데 저 오징어가 좀 맛있겠다. 우리 여기 앉을까?
근데 앉아도
어, 앉아도 되는 거야? 여기 아니야? We can sit?
오케이.
Oh, thank you.
남자라고 그런지. 아니, 그건 좀.
짠.
맞아.
개 맛있어.
맛있다.
이거 뭐야?
오징어.
오징어.
아니,
아, 이거 너무 티처럼 말했나? 이거?
어.
되게 맛있는 거.
이게 누구냐고 물어본 게 아니야.
그래, 그거 물어본 게 아니잖아.
I am 실례요.
뭐야?
<laughs>
I am 실례요. 전청주 아니에요?
맛있어. 존나 맛있어.
맛있어?
봄 미쳤다.
저기도 있어.
What is this? 케라디?
포도?
케라디?
뭐야?
이게 뭐지?
에? 딴 거 먹을까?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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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근데 요거 코코넛 밀크 있어. 먹어보자. Thank you. 우와, 맛있다. 여기 음료가 다 맛있네.
야, 딸기 이름이 금실 딸기야?
엥?
32링깃.
엥? 금실딸기?
아니, 여기 그냥 다 한국존이야.
여기 롯데마트, 롯데마트.
1층에서부터 여기 다 한국이야.
Non 할랄이래.
여기 그냥 한국인데?
뭐야?
<laughs> 참깨라면부터 해가지고 그냥 한국이야, 여기. 내가 지금 여기 말레이시아에 와 있는 게 맞니? 내가
진짬뽕이 있어.
한국 아니야, 이거는?
근데 진짬뽕 2,400원.
와, 눈이 안 떠져요. 너 눈 진짜 크다. 짠! 일단 오늘 하루 먹을치만 샀는데 애플망고 1kg, 망고 1kg, 망고스틴 1kg를 시장에서 샀고요. 요거는 왁스 애플 카야잼이 들어있는 식빵 빵 같은 카야 빵?
아니, 카야로 만든 빵 같아.
아, 그래? 알았어.
잘 맛있는 거?